우리가 100년을 살든지 70년을 살든지 인생은 한 번뿐이고 그리고 속히 지나가는 것입니다. 한 번뿐인 인생이고 신속히 지나가 버리는 것이 인생이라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지혜로운 인생이 될 수 있을까? 오늘 성경은 그렇게 가르쳐요. 내 인생 남은 날을 세어보라. 여러분, 직업을 잘못 선택해도 혹시 잘못된 그런 만남이라 할지라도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이 만남, 우리의 선택 예수 그리스도. 그 신앙의 선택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마지막 하나의 만남, 이 만남이 남아있고 반드시 만나야 하고 꼭 만나야 되고 이거 안 만나면은 이 모든 것이 수포가 돌아가는 그 중요한 만남 하나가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못 만난 인생은 모든 잘 만난 만남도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제한된 인생 속에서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고 살아가십니까? 좋은 직업을 선택했다면 잘하셨어요. 좋은 배우자를 선택해서 가정을 이뤘다면 너무 잘하셨어요. 세 번째 선택, 신앙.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그 선택은 반드시 하셔야 되고 필수입니다. 그래야만이 내가 세상을 떠나갈 때 허무한 인생이 아니에요. 잠시의 망설임도 없이 자기를 치워버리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분을 믿는 자들마다, 예수를 믿는 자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우리가 이 땅의 삶뿐만 아니라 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가시려고 예수님 당신을 지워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잘 사는 비결, 제한되는 인생에 지혜롭게 살아가는 비결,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잘 사는 선택이에요. 직업을 잘못 선택해도 때가 되면 지나갑니다. 혹시 잘못된 그런 만남이 있다 할지라도 때가 되면 다 지나갑니다.
그러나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으면은 내 인생 전체가 수포로 돌아갈 것입니다. 내가 앞으로 살아갈 이유, 내 인생에 정해진 그날까지 내가 이 땅에 존재될 이유는 딱 한 가지, 그 오이코스를 주께로 인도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오직 한 번뿐인 인생 속히 지나가리라. 오직 그리스도를 위한 일만이 영원하리라.
새로운 10월이 찾아왔습니다. 깊어지는 가을만큼이나 우리의 믿음 또한 예수님께로 깊어지는 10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10월은 Only One Life라는 주제로 한 달을 채워갈 건데요. 전도사님, 기대되시죠?
그럼요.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은혜가 너무 기대돼요. 목사님은 Only One Life의 첫 번째 말씀, 한 번뿐인 인생, 속히 지나가리라를 듣고 어떤 은혜를 받으셨나요?
저는 사실 저의 남은 인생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사람은 언젠가 죽는구나 라는 것만 알고 있었지, 정작 앞으로 저에게 남은 날을 계수하며 깊게 여겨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듣고 남은 날을 계수하는 그런 지혜로운 마음을 가져보면서 앞으로의 인생을 진지하게 준비해 보려고요. 그리고 어떤 직업과 어떤 배우자를 선택할지, 가장 중요하게는 나의 믿음이 성장하기 위해서 어떤 선택을 내릴지에 대해서도 기도하면서 준비해 보려고요.
맞아요. 인생의 여정 속에 방금 나눈 세 가지 선택하는 거 정말 중요하죠. 저를 돌아보니 저는 오래 사는 거에 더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 오래 사는 것보다 잘 사는 게 더 중요하다는 목사님 말씀이 제 마음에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 잘 산다는 건 무엇일까요? 넓은 집과 돈이 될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것이 잘 사는 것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우리 인생 속에서 정말 예수님을 구주로 여긴다면 눈에 보이는 것 이상으로 내 인생이 풍성해질 거라 믿습니다.
너무 은혜롭네요. 그런데 전도사님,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나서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구원을 받았으면 내 주위에 있는 오이코스들에게 관심을 갖고 기도해야 돼요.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고 그 영혼을 하나님께 인도한다면 그보다 더 뜻깊은 믿음과 삶의 모습이 있을까요? 우리 모두 10월 마지막 주 프라미스 전도축제를 기대하며 내 주위에 있는 오이코스들을 초청해봐요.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님을 나의 오이코스들에게 소개하며 남은 인생을 그들과 함께 나누며 살아간다면 그보다 더 행복한 인생은 없을 거예요. 모든 성도님들도 그렇게 오이코스를 품고 기대하며 이번 10월 한 달을 보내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에게 크고 크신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